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우리 충청도 우붕이 젊은 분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그 백악관 안에다가 청원을 올리셨다고 하는데 그 내용은 반미주의 친북한 활동가와 그 가족이 미국에 들어오는 것을 허용, 허용하지 말아달라는, 추방시켜달라는 그 내용으로 청원을 올리신 것 같은데,
아, 네, 맞습니다.
아, 왜 그 일을 어떻게 하시게 됐는지 본인 소개와 어, 취지를 좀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지금, 네, 안녕하세요. 그 사일오 부정선거 이후 이제 블랙 시위에도 계속적으로 참여했고, 이제 그 커뮤니티를 보면서 이제 대한민국에 대한 어, 실상을 알게 됐고, 어, 정말 우리나라가 정말 위험에 처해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놓고서는 저는 그런 순간을 보고 이제 더 이상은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일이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우리의 생존과 인생의 삶이 문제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어, 걸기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사일오 부정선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나라 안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백악관 청원에까지 이렇게 그 생각을 하시게 된 건가 보죠?
아, 네, 왜냐하면 이제 어, 부정선거와 이제 문재인 체포하라는 청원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로 이렇게 만들게 되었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도 백악관 청원을 하면서 이제 원래 백악관 청원에는 이제 공산주의자 가족을 추방하라는 청원이 한 이십만 명 달성된 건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도 한번 우리 한번 이거 해보면 어떻겠느냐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이제 계속 이제 사람들이 어, 생각은 하는데 막상 시도를 안 했던 거죠.
음. 네.
그렇지만 어, 이제 실제로 이제 이런 거를 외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아, 계속 미루는 것보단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이제 용기를 내게 되었고, 이제 그 어느 날에 이제 제가 새벽에 만들었었어요. 너무 잠이 안 오니까 그냥 백악관 청원을 보면서 한번 도전해 보자 하고 이제 더 이상 이제 미루는 것보다 내가 한번 도전해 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용기를 내서 만들어 만들었습니다.
아, 예. 지금 올려진 것을 보니까 어, 이달 팔월 십팔일 날 이렇게 청원이 게시가 된 것 같아요.
아, 이거 제가 이천, 이거 팔월 십구일 날 한 네 시경에 만들었는데 이게 미국 시간으로는 팔월 십팔 일로 된 것 같아요.
팔월 십팔일. 아, 예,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것을 우리 한국민들, 우리 이제 주로 참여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절차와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좀 안내를 해 주실 수 있겠어요?
네, 그 선구자, 어, 선구자님이 이제 유튜버부에다가 이제 링크를 달아두시면 이제 그 이제 시청자, 네, 그 이제 petitions로 된 이제 도메인, 아, 링크가 있어요.
예. 이 사이트로 들어가서,
petition으로 된 링크가 있는데 그걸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이제 큰 글자로 Don't allow anti-American blah blah가 나오는데 그 밑에 가시면 Sign Now를 누르셔야 됩니다.
아, 먼저 hostname은 어, 이름을 쓰고, 그리고 이를테면 홍길동이라면은 길동을 쓰고, last name은 홍을 쓰고, 그 다음에 주소, 주소는
네. 네. 그 이메일 주소를 기입하는 겁니다. 본인의 이메일.
아, 이메일 주소군요.
네.
네, 이메일 주소를 어, 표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 Sign Now를 이제 예, 클릭을 하면 되는군요.
네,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아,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이제 본인이 이제 기입한 이- 이메일 세 번째 항목에 이메일에 차가 이제 이메일에 기입을 했었으면 그 이메일을 로그인 해야 됩니다.
음, 이메일을 어, 로그인을 해야 된다?
네.
네네.
작성한 본인의 이메일을 로그인해서 그 We the People이라고 이메일이 올 거예요.
음. 아, We the people? 아, We the people?
네. 네, 백악관 청원이 We the People이고 거기서 해당 이제 제가 작, 작성한 Don't Allow 관련한 백악관 청원의 이메일이 옵니다.
네네. 그 이메일이 오면은, 그러면은 그 청원한 내용이 열리는 모양이죠?
그 다음에 누르셔야 되는 게 그 컨펌 버튼이라고 파란색 버튼을 파란색으로 된 밑줄이 있는데 그걸 컨펌이라고 돼 있는 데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완료된 거고, 이제 본인이 이메일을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뭐 네이버, 다음, 뭐 지메일 있으면 모두 하셔도 됩니다. 모두 카운팅이 되기 때문에 내가 이메일을 네 개 가지고 있다 하면 네 개를 각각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고 그럼 네 개가 서명이 됩니다.
아, 그걸로 이제 끝나는 거네요, 그러면.
네, 그러면 이제 완료된 거고 이제 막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메일을 활용해서 이제 동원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고, 이제 이걸 에스엔에스로 본인이 속해 있는 뭐 애국 단체라든지 아니면 주변 사람한테 에스엔에스로 공유하면 이제 많이 퍼지니까 이걸 한번 국민적 아젠다로 이제 나가는 게 어떻겠냐라는 게 이제 저희 의견입니다.
네, 지금 컨, 어, 커다란 그, 어, 메인 타이틀로는 뭐 반미주의, 어, 친북한 활동가와 그 가족이 미국에 들어오는 것을 허용하지 말아달라, 즉시, 어, 추방을 해달라라는 그 타이틀로 이렇게, 에, 있는 것 같고, 세부적인 그 내용이 또 있습니까?
아, 세부적인 내용은, 세부적인 내용은 이제 우리나라가 어, 자유민주주의로 잘 살고 있었는데 이제 저 반미 친북주의자들의 세력이 이제 선동을 해서 이제 미국을 나쁜 이미지로 몰아가고 그거에 이제 모자라서 대한민국 사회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제 가족들은 저기 미국에서 호화롭게 살고 있어요. 이게 인간이 봤을 때 정말 아이러니한 부분이 아닐 수가 없거든요. 그, 그들은 심지어 이제 중국 공산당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 대하- 자유민주주의가 위협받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을 용서하면 안 되고 어, 추방해야 된다는 청원 내용이고요.
네.
이제 이런 계기를 통해서 이제 무- 문재인이 삼 년 동안 말아먹은 이제 한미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그 대한민국의 이제 경제에도 어, 국익이 되고 공익이 되는 이제 정의가 숨쉬는 사회로 다시 변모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렇게 한번 시범적으로 조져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이제 나쁜 짓을 하면은 외국으로 도망 못 가게끔 그런 조치를 이번에 한번 제대로 국민들한테 상기를 시켜줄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어, 내용 중에서 반미주의자, 뭐 친북한, 어, 친북, 어, 활동을 했던 그런 자들이라든지 그 가족들에 대한, 에, 개개인의 어떤 그 리스트도 표기가 돼 있는 건가요?
네, 그런 만들고
그러면? 명단.
리스트는 명단은 표기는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백악관 청원은 팔백 자로 글자가 제한돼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그 명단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그것은 또 미국 측에서, 어, 입수를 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 문제네요.
그렇다 보니 네, 그렇죠. 미국, 이제 미국 입장에서 이분이 이제, 위- 이제 자기 사회에 위협이 되고, 어, 자유민주주의에 도움이 안 되는 이제 나쁜 자들이라면 본인들이 이제 리스트를 추려서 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그럼 미국 백악관에서는 이런 청원, 어, 인원이 어느 정도 되면은 그게 검토가 된다고 그래요?
일단 한 달 내에 십만 명이 충족되어야 이제 공식적으로 육십 일 이내 답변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어, 나와 있습니다.
어, 한 달 이내에 십만 명이 돼야 된다.
네, 그렇지 못하면 이제 없던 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일 이내에 무조건 십만 명을 채워야 된다라는 전제가 있는 겁니다.
아, 지금 현재 에, 십팔 일 날 시작을 해서 지금 뭐 한, 음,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으네요.
네.
예, 근데 지금 이십, 어, 이천백오십 명이 참여를 했네요. 아직도 갈 길은 머네요.
네, 갈 길은 멀지만 이게, 어, 많은 사람한테 퍼지고 이제 공론화가 되면은 하지 못하거든요.
음,
그때는 갑자기 급증해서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제 문재인을 체포하라는 백악관 청원 현재 일 위를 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마지막 날에 기적적, 기적적으로 십만 명을 달성했고 이제 그에 더 기적이 돼서 지금 현재 칠십오만 명 이내에 서명한, 어, 일 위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역사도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올해 지금, 어, 굉장히 그 젊은 우리 우붕이신 것 같은데, 올해 나이가 얼마나 되셨다 그랬죠?
아, 저는 스물넷입니다.
아, 굉장히, 예, 젊은 우붕이 측에, 예, 속하는데, 우리 그 젊은 우붕이의 그런 그, 어, 열의와 열정, 애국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예, 참여를 또 하실 수가 있겠네요.
네, 많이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런 죄도 밝혀진 것이 없는데 지금까지 삼 년을 넘게 감금 생활을 당하고 계신 박근혜 대통령님께 여러분들의 위로와 격려가 필요합니다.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 보여주시는 관심만이 대통령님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엽서는 한 세트에 아홉 장씩 총 네 차례에 걸쳐 발행되었습니다. 금번 유월 육일에 발행된 사 차 엽서는 이십일 대 총선 부정 관련 내용으로 엽서를 제작 발행하였습니다. 사 차 엽서도 많이 이용하셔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엽서로 사용하시면서 사 일오 총선이 부정선거였음을 알리는데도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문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엽서 구입은 선구자 방송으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세트 총 아홉 종으로 일만 원에 보급을 하며 우편 택배 발송비와 선구자 방송 후원이 포함되어 있음을 이해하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입 방법으로는 엽서 대금 입금 후 선구자 방송 핸드폰 공일공 이오영칠 사팔육일에 문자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엽서인지를 구분하여 표기해 주시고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고자 하는 세트 수량을 표기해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예를 들면 일 차 엽서 한 세트면 일 차 일 세트, 이 차 일 세트, 삼 차 일 세트, 사 차 일 세트 또는 일 차 이 세트 아니면 그 이상이면 그 이상 필요한 수량을 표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의 연락처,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수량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입금 은행 계좌는 농협 삼육공 다시 영이 다시 일사영삼구이 예금주 황진무. 이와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직접 서신을 보낼 시에는 구치소 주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이십 호 수용자 번호 오공삼 박근혜 대통령 귀하 또는 다른 수감자분들께도 보낼 시에는 예시해드린 수용자 번호를 참고하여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